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, 이게 피자두가 오늘 오가피 순 따러 왔는데요. 예, 와서 보니까 요렇게 피자두가 <laughs> 열매가 요, 요렇게, 아이고, 여기 뭐 보석 같네요. 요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확대해서 그렇지 굉장히 조그만 해요. <laughs> 이렇게 조그만 한데요. 이게 커지면 참 맛있거든요. 새콤달콤한 게. 아유, 근데 다 커서 딸 때도 수확할 때 즐겁지만 요 어린, 어, 요 피자도 저번에 꽃이 피어가지고 이제 지더니만, 아, 요렇게 영락없이 이렇게 자두가 조그만 해요. 이게 확대하니까 커 보이죠? 나중에 확대한 만큼 이만큼 커집니다. 이렇게 조그만 한 게, 와, 원래도 많이 열리겠어요. 보니까 이 가지치기, 가지치기 엄청 했는데 이 피자두는 정말 저는 사랑해요. <laughs> 이게 잘라도 잘라도 이게 해마다 이렇게 작년에도 많이 잘랐는데 이게 커, 이렇게 커지네요. 와, 이거 가지치기 안 해주면 되지도 않겠어요. 보니까. 아, 피자두의 위용입니다. 아, 피자두가 이렇게 잘 크는 거 처음 봤어요. 사실 처음에 정말 정말 조그만한, 정말 정말 손, 제 손가락만한 묘목을 심었는데요. 지금 이게 몇 년 됐냐? 이게, 아, 이게 지금 나무가 이만큼 고목처럼 됐지요. 이게 몇 년 됐냐 하면 이천육 년도에 이렇게 집을 지었으니까 이 사기는 구십사 년도에 산골짜기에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을 때 샀는데, 구십사 년도에 샀는데 어, 그냥 재미로 이게 시골을 좋아하니 사다 보니까 아, 이제 신문 보고 이렇게 샀는데요. 와, 그때 이 나무 아무것도 없었지요. 제가 다시 다시 다 심었어요. 예, 심었는데 이게 월장마다 가서 이렇게 다 심었거든요. 이게 아무것도 없었어요. 여기에 폐가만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무슨 십, 한 칠 년 됐어요. 그 심어 놓으니까 <laughs> 이렇게 큰 나무가 되어서 새들도 쉬어가고 저도 쉬어가고 그렇게 하는, 쉬어가는 나무가 될 정도로 커졌습니다. 예, 심는 보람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아휴, 땅두릅이, <clears throat> 땅두릅이 많이 올라왔어요. <clears throat> 이건 땅두릅입니다. 땅두릅을 이렇게 해서 칼로 이렇게 해서 채취하거든요. 땅두릅, 땅두릅은요, 혈액순환에 좋아요. 아, 저번에 땅두릅 좀 옮겨 심었더니만 어. 저번 주에는 보이지도 않더니만 오늘은 땅두릅이 활짝 폈네. 아, 오늘 새소리가 하도 아름다워서 지금 <laughs> 촬영합니다. 방풍도 저번에 나무를 한다고 좀 따서 갔는데 <clears throat> 따서 갔는데 오늘 오니까 많이 늘어났네요. 어, 방풍도 많이 늘어났네요. 아, 방풍도 이제, 이제 살 말 되니까 방풍도 막 많이 나고, 저번보다 저번에 보이지도 않던 게 이렇게 이제 또 풍성하게.